그대 눈부신 태양 아래 뜨거운 여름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가? 이 여름 제대로 즐기기 위한 특별한 아이디어 지금 공개해본다. 여름을 위한 두 번째 아이디어. 그것은 바로 여름철 불청객 이 해충과 관련이 있다는데, 여름을 즐기기 위한 두 번째 아이디어는 과연 무엇일지?
거미줄.
거미줄.
사람 머리카락으로 만든 방충망입니다.
망사 스타킹으로 만드는 방충망이요.
이 수많은 대답 중 정답은?
어머. 우와. 에이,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있으면 신기할 것 같아요.
이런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응? 등산복으로 만든 방충망이 있다? 대체 등산복이 어떻게 방충망이 될 수 있다는 건지?
실제로 등산복이 방충망이 된다는 게 맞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등산복 소재를 이용해서 방충망으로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등산복 소재를 이용해서?
예.
등산복 안감에 주로 쓰이는 폴리에스터 섬유를 이용해 방충망을 개발하게 됐다는데, 그렇다면 등산복으로 만든 방충망, 어떤 장점이 있는 것일까?
알루미늄으로 만든 방충망은 아무래도 부식이 금방 되다 보니까 쉽게 손상이 가고 애들이 기대도 찢어버리는 그런 약한 강도거든요.
아, 뚫려요, 구멍이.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섬유 재질의 미세 방충망을 만들게 된 겁니다.
방충망의 소재 변경만으로 안전성 및 실용성을 높일 수 있었다는데, 과연 그 능력은 어느 정도일지 일반 방충망과 실험을 해본 결과 몸무게 약 오십 킬로그램의 검증녀가 올라서자마자 힘없이 찢어지는 알루미늄 방충망.
맞아요?
그에 반해 등산복으로 만든 방충망은 오호, 그 견고함이 검증녀가 끼워도 끄떡없다.
와, 끄떡없어요. 와. 와.
이것이 끝이 아니다. 이번엔 미세함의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 두 방충망에 모래를 뿌린 후 지켜본 결과 한눈에도 큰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다.
다 걸러져요.
또한 기존에 쓰던 방충망 틀에 간편하게 끼우기만 하면 아주 손쉽게 설치도 끝이라고 한다. 등산복으로 만드는 방충망이 있다. 사실 확인. 여름을 위해 태어난 특별한 아이디어.